안녕하세요. 코인랩입니다. 룸네트워크 코인 지난 일주일 동안 최저가 시간은 7월 9일 5시, 최저가 56.6원이며 최고가 시간은 7월 15일 11시, 최고가 96.8원입니다. 최고가에 대한 최저가 대비율은 58%, 평균가는 62원입니다. 종가 시작가 차이는 10.9원, 종가는 시작가 대비 16% 상승하였고, 최저거래량 2342만 개, 최고거래량 55억 5665만 개입니다. 일주일 동안 일일 평균 거래량은 12억 9146만 개입니다. 비트코인과 변화율을 비교해보면 비트코인 종가 시작가 차이는 마이너스 119만 7천원 하락하였으며 룸네트워크 코인이 비트코인보다 19% 더 상승하였습니다. 룸네트워크 코인 예상가를 알아보겠습니다. 시작 예상가는 2023년 7월 15일 19시 66.90원이며 시작 평균 신뢰도는 80%입니다. 72시간 평균 예상가는 62.48원이며 평균가 신뢰도는 77%입니다. 최저 예상가는 7월 17일 6시 56.64원이며 저가 평균 신뢰도는 80%입니다. 최고 예상가는 7월 16일 9시 75.02원이며 고가 평균 신뢰도는 70%입니다. 72시간 동안 최고 최저가 차이는 18.38원이며 72시간 동안 최고 최저 차이 비율은 25%입니다. 72시간 동안 지지평균가는 57.37원이며 저항평균가는 67.63원입니다. 종가 예상가는 7월 18일 18시 61.88원이며 종가 평균 신뢰도는 76%입니다. 72시간 동안 종가 시작 차이는 마이너스 5.02원이며 시작가 대비 마이너스 7.5%입니다. 그래프와 같이 약간 하락하는 우하향 그래프입니다. 자료 수집은 업비트 거래소 기준이며 수집 시간은 2023년 7월 15일 16시 55분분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부탁합니다. 감사합니다.